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봄이면 씨앗 뿌려 여름이면 꽃이 피네 가을이면 동명되어 겨울이면 행복해. 멋쟁이 높은 빌딩 의심되지마 유행 따라 사는 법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여러분과 한 백년 살고 싶어. 멋쟁이 높은 빌딩 의심이지만 유행 따라 사는 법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여러분과 한 백년 살고 싶어. 한 백년 살고 싶어. 한 백년 공주에 계신 분들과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여기까지. 아, 아니 얘들아, 들어 누울 거면 미리 말을 해줬어야지. 아니 재밌는 친구들이네. 네. 아, 안녕하십니까. 하, 정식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무대에서 유쾌하게 노래하는 사람 개그맨 가수 영기 인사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며칠째 정말 감사하게도 네, 공연을 하고 있는데 아, 규모가 오늘이 정말 역대급으로 많은 것 같습니다. 아, 밑에서 제가 무대에서 원래 긴장을 잘 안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설레임만 가지고 올라와서 어, 여러분들 즐겁게 해드려야지 이런 마음으로 항상 있는데 아우, 차 타고 들어오면서 이 규모를 보고 긴장이 되더라고요. 긴장이. 정말 오랜만에 느껴보는 긴장이었습니다. 첫 곡 님과 함께 했는데 좀 잘 들으셨나요? 아, 감사합니다. 아, 뭐 전국에 계신 각지 뭐 분들이 다 모이셨겠죠, 그렇죠? 네, 앞에 이렇게 또 예, 왕 분장을 하고 예, 저렇게 앉아 계시고, 네, 얼마나 불편하실까요? 네, 빨리 편한 옷으로 갈아입고 싶은데, 그쵸? 네. <laughs> 하지만 또 이제 옆에 어, 또 높으신 분들도 함께 예, 불편한 옷을 입고 있어서 예, <laughs> 상대적으로 <laughs> 예, 어둡지만 약간 옅은 미소를 띠고 있는 거 노래하면서 계속 봤습니다. 물 한 잔 마셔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아, 네. 누가 먹던 건데. <laughs> 그냥 할 수도 없고. 그, <laughs> 아, 어디 기댈 곳이 없네. 아니, 아니 저는 마셔도 상관없는데 그분이 불쾌할까봐. 네. 네, 다음 잠깐만 센터가 어, 그, 아, 언제 나와 있었어요? <laughs> 그럼 내가 뒤로 가야 되잖아. 조금 앞으로 갈까요? 네, 이번에 들려드릴 노래는 동네 오빠라는 곡입니다. 제 곡이고요. 어, 신곡이에요. 신곡이고 어, 이게 이천이십 년에 나온 신곡인데요. 어, <laughs> 어, 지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대한민국 국민 팔십 퍼센트가 모르면 신곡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지금 삼 년째 홍보하고 있거든요. 예, 이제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도 열심히 한번 홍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살고 있는 우리 친구가 어, 이 노래를 이렇게 평가합니다. 듣는 사람만 신나는 노래, <laughs> 부르는 사람만 힘든 노래. 하지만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을 즐겁게 하고 제가 힘든 게 저의 몫이기 때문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네 오빠 주십시오. 예, 예. Play sound. 대백제전 Let's go! 오빠 동네 오빠야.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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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기 오빠야. 알고 보면 괜찮은 오빠, 그 사람 그 잘생긴 오빠, 가성비 최고인 오빠야.
옆으로 갑시다. 혼자 밥 먹기 싫을 때, 커피 한 잔 땡길 때, 주저 말고 동네 오빠 불러주세요. 아플 때는 일일구, 무서울 때는 일일이, 심심할 땐 동네 오빠 불러주세요. 오빠 동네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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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주 오빠야. 알고 보면 괜찮은 오빠, 그 사람 때 잘생긴 오빠, 가성비 최고인 오빠야. 동네 오빠 한 번 더. 한잔할 때는 흑기사, 취했을 때는 대리기사. Right now 동네 오빠 불러주세요. 변기 막히면 뚫어펑, 보일러 고장나면 귀뚜라미, 이십사 시 동네 오빠 불러주세요. 마이크를 빨리 줬어요 지금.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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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주 오빠야. 알고 보면 괜찮은 오빠, 계산할 때 잘생긴 오빠, 가성비 최고인 오빠야. 가성비 최고인 오빠야. 수고했어. 여러분, 죄송한데 앵콜은 제가 준비한 무대가 다 끝났을 때 외치는 게 앵콜입니다. 죄송한데요, 공교롭게 한 곡이 더 있어요. 정말 죄송하지만 여러분들은 선택권이 없습니다. 왜냐면 저도 이 업체 측이랑 계약을 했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한 곡 더 해야 돼요. 듣기 싫으셔도.
대신 마지막 곡 끝나고 지저분하게 <laughs> 서 있지 않고 후다닥 사라질게요. 눈 깜짝할 새에 사라집니다. <laughs> 아, 물 한 잔 마시겠습니다. 여러분들, 에이, 저는 그렇게 막 연기 이런 거 진짜 안 하셔도 돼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시고 목소리를 아끼세요. 목소리를 아끼시고 누가 봐도 여러분들이 온 힘을 다해서 소리 지를 그분 나올 때 그때 에너지를 쓰시면 됩니다. 저는 정말 괜찮아요. 예? 예, 이분 나올 때 하시면 됩니다. 네. 아, 목소리 아끼세요, 누나. 저 진짜 괜찮아요. 아, 잘생긴 거 아니에요. 나쁘지 않은 정도지. 희망 고문하지 마세요. 저도 매일 아침마다 거울을 봅니다. 샵 가서 메이크업 안 하면 엉망진창이에요. 전문가의 도움이 이래서 필요합니다. 오늘도 정말 아름다운 보라색 물결이 휘몰아치고 있네요. 네. 어? 윤창지구대도 많이 보이고. 제가 정말 사랑하고 좋아하는 아티스트 분들이 또 함께 응원해줘가지고 정말 너무 감개무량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날씨가 이렇게 서늘한데도 어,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제 이마에는 땀방울이 흐르고 있어요. 네, 분명히 저는 땀을 닦을 수 있습니다. 왜 안 닦을까요? 관계자분들이 보셔야 됩니다. 네, 대백제전 올해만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쵸? 네, 내년을 위해 농사를 짓고 있는 겁니다. 이런 말씀 드리면 좀 갑자기 헛소리일 수도 있지만 이 인연을 굳이 맞추자면 제가 대학을 백제예술대를 나왔습니다. 아, 죄송해요. 멘트를 왜 길게 하냐면 마지막 곡이 힘든 건데 아직 숨이 안 돌아와가지고. 아, 심심하시니까 뭐 입으로 소리 한번 내볼까요? 그냥 비트박스 quick hi-hat snare. 이게 quick hi-hat snare. 에이 에이, 이거 진짜 이건 기본 기본. 요거 세 개면 다 할 수 있어요. 자, 다음 노래 한 곡만 더 비트박스 괜히 해가지고 목이 또 막. 사람은 이렇게 실수의 연속입니다. 마지막 노래 둥지 가져왔습니다. 그냥 둥지 아니고요. 조금 더 깊고 조금 더 넓은 둥지 가져왔습니다. 보시면 압니다. 음악 주십시오.
우리 더 이상 방황하지 마. 한눈 팔지 마. 여기 공주 둥지를 틀어. 가자! 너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제 너를 내 곁에 앉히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 봐. 우리 더 이상 방황하지 마. 한눈 팔지 마. 여기 둥지를 들어. 지난 날의 아픔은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있지마. 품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예! 얼굴이나 보러 가볼까요? 누가 봐도 누가 봐도 높으신 분들. 지난 날의 아픔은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oh, oh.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있지만 음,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내 품에 둥지를 들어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공주 있잖아. 어, 어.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살지마. 와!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후다닥 사라집니다.
네. 네, 정말 흥겨운 무대였습니다.